어, 맞아.
Yeah.
Hello.
How many coffee? One, one.
Just one.
Okay, baby. $7.
Seven.
Yeah, $7. Money back.
그냥 자기 맘대로 하는 것 같은데.
잘 안 때려가지고 그냥.
Baby, coffee only. Yeah, money back. And beignet. Yeah.
더 주세요. 이게 한번 먹어볼까? 밀가루 맛에 이거 sugar powder. 아, 뜨거워. 라떼는 맛이 없네. 아, 나 그거 가지고 올걸. 폴라로이드 차 안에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배경으로 한 장 찍을걸. 삼각대도 안 가지고 나왔는데. 예쁘다. 날씨가 되게 좋다. 운동하는 친구들. 기차 온다. 우와, 엄청 예뻐.
와, 진짜 예쁘다. 뉴올리언스 진짜 좋아요. 엄청 예쁘네. 나 여기 French Market을 갑시다. Excuse me, sir. Do you know?
French Market is down the street. If you go along the side, this sidewalk right here, or you can walk right to the back, along the sidewalk.
아, 뭐야. 구경하고 싶었는데 아예 다 닫은 건가? 난 저 빵을 되게 좋아하거든. 그 붕어빵 빵. <laughs> 아, 되게 이쁘다. 뭔가 색감이. 여기로 가자. 자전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내가 뉴올리언스에 오고 싶은 거, 와서 하고 싶었던 거 하나 뭔 줄 알아? 재즈바 가는 거. Thank you. 핸드폰 떨궈서 아작났어요. 기분이 너무 구린데 지금 달라스에 도착해가지고 인앤아웃에 왔습니다. 서부 여행을 하고 싶었던 이유 중 가장 큰 이유 중 하나, 인앤아웃을 먹어보려고. 아, 추워. 추워. 아, 따뜻해. 히터 틀어줘. 오더하고 기다리는 중이에요. 빨리 햄버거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상대방이 나를 볼 수 있어요. 빨리 먹고 싶다고.
헐, 인앤아웃이 나왔습니다. 두둥두둥 더블 더블을 시켰어요. 콜라랑. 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인앤아웃을 먹어보겠습니다. 기대를 많이 한 인앤아웃 실패. <laughs> 내가 체커스 햄버거 맛없다고 했잖아. 체커스 햄버거 맛없는데? 우거지 순댓국 정식이에요. 여기는 한국인가요? 홍콩 반점도 있어. 그리고 한국마트 한아름. 여행 와서 머리 잘랐어요. 한국마트, H마트 뉴저지에 있을 때 진짜 많이 갔는데 이렇게 H마트가 반가울 줄이야. 여기는 그냥 한국이네요. <laughs> 박승철 헤어 스튜디오도 있고. 쌈 한국 식당.
그리고 맛. 여기도 한국 식당. 아까 밥을 먹은 곳. 무봉리 순댓국. 무슨 뭐 다 있어, 별거 다 있어. 공항 도착이에요. 이 저기 앞에 빛비침이 제가 핸드폰을 깨먹어가지고 스크린이 이상하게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32로 가야 돼. <laughs> 아저씨가 인사하네. 지금은 넷플릭스를 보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1시간이나 더 기다려야 돼요. 머리 진짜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단발. 이래서 미용실을 가야 되나 봐요. 저 미국에서 미용실에서 머리 자른 적 처음이에요. 돈 아까워가지고 항상 혼자서 막 잘랐는데 확실히 미용실 다녀온 게 조금 세련된 느낌이야. 내일은 애플스토어에 예약을 해뒀어요. 핸드폰 스크린 고치는 거 지금 이거 봐봐. 깨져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빛이 왔다 갔다 하죠. 갑니다. 비행기 타러.
Review the safety information card located in your seat back pocket.
비행기 탔습니다.
Carefully read the exit row selection criteria and exit seat functions. Performing one or more functions on the front of the card.
내 옆엔 아무도 안 탔으면 좋겠다.
Are not willing or able to perform these functions. Do not wish to be seated in an emergency exit seat.
여러분, 바꿨습니다. 새 폰으로 바꿔줬어요. 애플케어를 들어가지고 스크린만 교체해주는 게 29불이에요. 애플케어를 들었을 경우에. 아니면 리퍼폰으로 교체해주는데 99불이고. 근데 지금은 이게 너무 신제품이라서, 새 폰이라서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리퍼폰도 없고 스크린만 교체해줄 수 없다고 해서 새 폰으로 바꿔주고 29불을 냈어요. 대박이죠? 깨먹은 게 신의 한 수인가? <laughs> 아무튼 대박이었어요. 진짜 그랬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행복합니다. 바이바이. 이제 출근해요. 안녕.